부모님이나 아들, 딸, 동생, 누나, 형이 있다면 위급한 상황이 생긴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위급한 상황에서 요긴하게 쓸 수 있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부모님께 이 방법은 무조건 알려드리세요. 이런 상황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좋은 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일일이에 이런 신고 전화가 들어옵니다.
일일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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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신고자분 뭐 위험한 상황이에요 지금?
어.
위- 어디에요 지금 계신 데가?
그리고 안전센터 건너에서 아직 택시 잡고 있어.
어, 지금 저기 도로에 서 계세요?
아니? 나 아직 흰색 구두 신고 있어서 발 아파.
저 옆에 누구 있습니까?
어,
남자예요?
응.
출동하겠습니다.
사건은 이렇습니다. 인적이 드문 새벽 시간에 위급한 상황에 침착하게 친구에게 전화하듯 일일이에 신고한 여성, 경찰관님께서 빠르게 판단, 신속 출동하여 범인을 검거한 사건이었습니다. 본인의 위치와 차림새를 정확히 안내하고 경찰관님의 차분하고 빠른 판단력으로 범인을 검거한 좋은 사례라 판단됩니다. 하지만 위급한 상황에 신고하기 힘든 경우도 있죠. 상황을 말하기도 힘든 경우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럴 땐 말없는 신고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일이를 눌러 신고를 합니다. 통화가 되면 아무 말 하지 않고 임의로 숫자를 어떤 거이든 톡톡 두 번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위치 추적, 부근에 있는 경찰이 출동하게 됩니다. 잊지 마시고 이렇게 위급한 상황엔 지금의 신고 방법을 잘 기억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만 한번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